문명 온라인의 피씨 사양 OBT 목표는 삼십이 비트 비스타 이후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쓰리의 램 사 기가, 지티에스 이백오십 수준의 그래픽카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이 이제 유저들이 아무데나 집을 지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저들이 집을 아무데나 짓게 됨으로 인해서 이제 엔피씨들이 길을 잘 찾아가야 되고 하는 쪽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대가 발전하면 이제 다양한 탈 것들이 나오는데요. 이 탈 것들이 이제 여러 명이 동시에 타고 기존 엠엠오에서 구현하기 좀 벅차하던 것들을 많이 시도를 해봤습니다. 플레이어가 문명 온라인에서 유닛에서 직접 문명을 플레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문명하고 가능하면 비슷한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Seamless world인데 이것이 지구처럼 휘어져 있습니다. 그 위에서 유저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고 물건을 들고 던지고 집을 짓고 탈 것을 타고 동료들과 같이 다른 문명을 쳐들어가고 문화로 승리하고 로켓을 쏘고 하는 것을 현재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